북한으로 납북된 신상옥감독 최은희 부부는 1984년 영화 탈출기 제작에 돌입한다. 신상옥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최은희가 연기 지도와 함께 주연을 맡아 열연했다. 촬영 당시 기차와 기차가 충돌하는 장면이 있는데 북한의 기술력으로는 도저히 실감나는 장면을 찍을 수 없어 신상옥 감독은 김정일과의 통화에서 이에 따른 고충을 토로한다. 신 감독의 하소연을 듣고 있던 김정일은 간단하고 명료하게 한마디 한다.
고저고거. 그냥 진짜 열차 충돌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라요.
이 말에 놀란 신상옥 감독은 진담인지 농담인지 감을 잡지 못하였으나 바로 다음날 영화사 직원이 열차 준비됐습니다. 네. 신 감독은 신이 나서 실제 기차에 다이나마이트를 장착하고 정면 충돌하는 장면을 찍었다. 그렇듯 북한에서는 김정일의 말 한마디가 곧 법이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